하나, 둘, 셋, 넷.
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른쪽 네 번, 왼쪽 돌면서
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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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, 어깨, 들고 뒤로 두 번, 앞으로 두 번, 뒤로 두 번.
어깨, 어깨.
해보신 소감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아, 너무 힘드네요. 그래도 이렇게 땀 흘리고 같이 춤추니까 정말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환경에서 또 이렇게 춤을 추니까 하나 된 마음 그런 느낌.
예.
아, 감사합니다. 시원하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.
네, 정말 재밌었어요.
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기도 편한 것 같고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재밌게 배우고 갑니다.
너무 좋았어요. 너무 열심히 하고 그리고 상냥하고 적극적으로 가르쳐주는 거. 우리 같이 나이 먹은 사람도 막 참여하라 그러고 알려줘서 좋았어요. 우리는 우리 나이 먹은 사람이 못하는 건 줄 알았어. 근데 참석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이래서 행복했어요. <laughs>
막 오셔가지고 배우려고 하시는 것도 많고 이게 어떤 프로젝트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고 되게 더운 날씨였는데 되게 재밌게 잘 참여해 주셔서 저희도 되게 즐거웠어요.